건설 현장에서 잇따라 사망사고가 발생하자 정부가 공공입찰 제한 요건 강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 년 만에 공공시장에 복귀한 DL건설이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포스코이앤씨 등 대형 건설사들도 규제 강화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지난 팔 일 DL건설이 시공 중인 경기도 의정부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근로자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DL건설은 지난 사월에 이어 이달 초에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는데 불과 며칠 만에 사망사고가 난 겁니다. 이번 사고는 DL건설이 사 년 만에 공공시장에 복귀하자마자 일어나 파장이 더욱 커질 걸로 전망됩니다. 연초 다리 붕괴 사고와 터널 붕괴 사고 등 건설업계 전반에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가 산업재해 사망사고 발생 시 공공입찰 제한 요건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 현재는 동시에 두 명 이상이 사망하면 공공입찰이 제한되는데 앞으로 이를 한 명으로 낮추거나 동시라는 규정을 수정하는 등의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DL건설은 실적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DL건설의 올해 상반기 매출은 구천사십삼억 원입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신규 수주 실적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작년 상반기 일조 천이백사십오억 원이었던 신규 수주는 올해 상반기 이천삼백육십억 원으로 약 칠십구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포스코이앤씨 역시 공공공사를 주로 하는 인프라공사가 전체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해 입찰 제한을 받게 되면 실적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정부의 규제 강화 움직임에 건설업계 전반이 예의주시하는 모습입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